김광선 전 도의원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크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과거 6년 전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 6.13 지방선거에서 당시 한나라당 공천된 시장 후보를 그 당시 파주 당협위원장이 직접 나서서 반대운동을 하고 또 파주시장 선거에는 일체 참여하지 않겠다는 기자회견을 선언하면서까지 일련의 사태를 우리 파주 시민들의 지지층에게 실망감과 후유증 탓에 당시 류화선 후보는 근소한 차로 야당 후보에게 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명예로운 대학 총장의 연임 자리도 마다하고 또 고되고 다시 욕먹을 수 있는 파주 시민의 머슴이 되기로 결심을 하고 신발끈을 다시 고쳐맨 류화선 후보. 이제 우리 국민들로부터 지탄받는 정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국회에 입성하게 되면은 국민들과 우리 파주를 위한 진정한 싸움닭이 되겠다고 약속을 저에게 굳게 하셨습니다. 파주 시민 여러분께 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호소를 드립니다. 사람이 바뀌어야 정치가 바뀝니다. 류화선 전 시장, 류화선 새누리당 후보를 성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셔서 파주를 위해 그가 온몸이 부서지도록 헌신할 수 있도록 힘을 저와 함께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광선 전 도의원이 저희 캠프에 합류한 것은 저로서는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김광선 도의원은 삼선 의원을 지내셨고 북파주 지역에서는 모든 분들이 인기를 독차지하고 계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이 제 캠프에서 뛰어주시면은 경선은 물론이고 본선에까지도 승리를 확신할 수 있어서 천군만마를 얻어서 기쁩니다.